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조교사협회 회관 주위입니다. 이 앞에 플랜카드를 보면 아시지만 이 경마장 곳곳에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합시다라는 이 플랜카드가 걸려 있습니다. 이 경마장 일하는 우리 모두, 우리 모두도 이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하고 있습니다. 쭉 둘러보면은, 예, 여기 앞이가, 요 지금 앞에 보이는 건물이 조교사협회 건물입니다. 조교사협회 건물이, 저 건물 안에는 우선 협회니까 협회 사무국이 이 층에 있습니다. 이 오토바이가 지나가네요. 이 협회 사무국이 이 층에 있고 일, 이, 삼 층으로 되어 있잖아요. 어, 일 층에 이발소도 있고 지하에는 조교사들이 운동할 수 있는 체육관도 있고 사우나, 샤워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 이, 삼 층이 조교사가 각 개인 룸 하나씩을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 안에 들어가면서 오늘 제가 만나볼 조교사는 안해양 조교사입니다. 안해양 조교사하고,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에 사단법인 서울경마장 조교사협회라는 푯말이, 어, 간판이 보이네요. 이게 이제 조교사협회 회관 입구입니다. 조교사협회 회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회관 안으로 들어오면은, 어, 이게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게 이제 복도인데 앞에 농협 에이티엠기가 있네요. 에이티엠기가 있고, 어, 옆으로 이렇게 보니까, 어, 여기는 오른쪽으로 이 건강관리실도 있고 대부분의 이 로비에 이 게시판들이 있습니다. 이 공지할 내용들을 이렇게 붙이는 게시판들이 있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보면, 아, 여기가 조교사들이 총회라든지 회의할 때, 조교사들이 총회나 회의할 때 쓰는 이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의자들이 지금 쭉 저쪽에 한쪽에 모여 있네요. 아, 여기 자판기도 보이네요. 예. 로비로 이렇게 복도로 들어오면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 숙소, 숙소, 개인, 조교사 개인 사무실 통로입니다. 이 각 좌우로 개인 사무실들이 있습니다.
좌우로 개인 사무실들이 있고, 이렇게 오면서 우측으로 또, 우측으로도, 우측으로도, 어, 좌우로 각 개인 사무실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 숙소도, 제 개인 사무실도 여기 있습니다. 이 쭉 들어가 보면은, 어, 오른쪽으로 첫 방에 보면은, 어, 이게 누구냐, 이신영 조교사 숙소네요. 백십삼 호 이신영 조교사 숙소. 그리고 제 숙소는, 제 개인 사무실은 쭉 들어가 보면, 어, 저기 이게 조용합니다. 예, 여기가 조용하고, 아, 여기가 제 개인 사무실입니다. 일, 일, 백십이 호가, 어, 홍대유 개인 사무실이고, 그리고 제 바로 앞이, 제 바로 앞이 안해양 조교사 개인 사무실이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안녕하세요, 안조교사님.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앞집인데 카메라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예,
어이구, 반갑습니다.
예.
예.
음.
어, 이게, 이 개인 조교사 사무실, 이 숙소마다 이게 벽에 이렇게 보니까 액자가 많은데 다 대상주 먹은 액자들이네요. 아, 근데 요거 보니까 이거 이천육 년도에 제삼 회 농협중앙회장회 우승한, 우승한 거네요. 어, 이거, 아, 이거는 일간 스포츠에 우승한 사진이네요. 어, 옛날에 이게 네티즌의 날이라 그래가지고 제오 회 네티즌의 날 기념식 경주도 우승했네요. 보니까 상 우승한 것도 많네요. 아유.
<laughs>
근데 요즘에 매주 일 승씩 하는 것 같아요. 매주 일 승씩 하고, 그 다음에 십일월을 보니까, 야, 놀랬어요.
음.
십일월에 육 승 했는데 맞아요?
예, 그렇게 했습니다.
어휴, 대단하십니다.
<laughs> 음,
십일월에 육 승 하시고, 그냥. 어때, 요즘에 기분이 어떠세요? 저도 조교사지만 이렇게 기분이 어떠세요?
음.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음.
아, 기분이, 아, 근데 이 왕돼지는요, 뭐예요? 복돼지네. 여기 복돼지가 옆에 있어서 더 잘 되나 보네. 에? 이 복돼지.
<laughs>
<laughs> 이야, 이렇게 큰 복돼지 처음 보네.
음, 음,
어, 그래요. 아유.
음,
근데 이 보니까 이 지난 오, 올해 또 지난 팔월에 코리아노 코스 먹은 말이 뭐죠?
음, 저, 우화령, 음, 음.
우하룡. 아, 우하룡. 아, 우하룡. 우하룡 어떤 말이에요? 진짜 묘하게 잘 뛰네요, 보니까.
부산에서 우승했으니까, 뭐, 고맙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감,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아룡 그걸 계기로 해서 큰 코리아노 코스 엄청 큰 거 대회 아니에요.
네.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이십육 조 우리 안조교사님 마방에 활활 양 타오르는 것 같아.
음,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우아룡, 우소룡. 우소룡은 육군에서 두 번 일 등 왔더라고. 지난번 내가 마방에 가서 취재를 했는데 두 번 일 등 와서 레이팅이 적용이 안 되니까 안 올라간대.
네, 네, 음, 음, 네,
근데 우소룡, 우소룡은 김, 김기배 교수님이 두 번 탔는데 어떻게 김기배 기수하고 짜게 됐어요?
음. 그냥 귀비가 나이도 먹고 그러니까 한번 주워봤어요. 그랬더니 뭐, 또 자기가 또 잘 하니까, 그래서 그냥 해봐, 그냥 해봤습니다.
음.
그냥.
아유, 우리 그러잖아요.
음, 음,
이게 김기배 기수가 나이 먹어서 이제 그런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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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체력은 좀 딸릴 수 있지만 기술적인 부분이 있고 또 특히 악병마 같은 것도 잘 타내잖아요. 잘 타고.
네, 그 맞아요.
어.
음, 음,
그래서 일 등을 그냥 두 번 했는데 다음에도 또, 또 나가면 뭐 선행치 다 하니까 또 일 등 한다고 봐야지 뭐.
음. 아, 당연히 그렇겠죠. 예.
어. 근데 우소룡, 우대룡, 우아룡 그 이름을 진 이유가 있어요? 어떻게?
마주님이 다 하죠? 마주님이 다.
마주님이? 아, 마주님이 다 진 거예요?
예, 예.
어, 그렇구나. 아, 저 이름이 특이한데 재밌어.
음, 그러니까. <laughs> 헷갈립니다. <laughs> 헷갈려요.
헷갈려? 아, 그렇지. 헷갈릴 수 있네.
예, 예.
근데 뭐 대상주 모은 게 우아룡. 내가 더 잘하네.
음, 음. <laughs> 음, 음.
아, 요즘에 성적도 좋으신데, 근데 경마장에는 몇 년도에 입사했어요?
내가 구십구 년, 구십구 년 됐습니다.
구십구 년도에 경마장에, 아니지, 구십구 년도에 조교사 데뷔한 거고, 아, 경마장에 입사를, 경마장에 들어온 게,
아니, 조교사 했지, 조교사 했지. 음. 아, 그 팔십오 년도.
아, 팔, 팔십오 년도에 들어온 거요?
팔십오, 팔십오 년. 네, 음, 음.
오, 나는 팔십사 년도 들어온 거. 근데 그럼 내가 일 년 먼저 들어왔네.
아, <laughs> 그래. 음,
팔십오 년도에 경마장에 들어왔다고? 그럼 나보다 일 년 늦어요.
네. 음, 음,
아무튼 뭐, 우리 같이 경마장에 와서 말하고 생활하면서 참 좋네요, 이렇게.
음, 음.
근데 말하고 생활할 때 뭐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나는 어려서부터 저기 지- 짐승이라고 그래야 하나? <laughs> 그것을 많이 좋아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그 이제 어, 개도 좋아하고, 어?
음.
어, 저거 뭐, 그 짐승은 어려서부터 좋아했었습니다.
아, 어려서부터 짐승을 좋아해가지고 또 말을 이렇게 인연이 되니까 그냥 또 말하고 생활이 즐겁구만.
음, 예, 음, 음, 음,
참, 말하고 생활은 즐거운데 때론 그냥 조교사라는 직업이 승부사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잖아요, 솔직히.
음. 아, 당연하죠. 예.
어, 스트레스 쌓이고 그 스트레스 할 때 뭘로 풀어요?
음, 술이죠.
술로.
<laughs> 술로 많이 쓴다 그래서.
<laughs> 자, 그렇지.
어, 어,
참 조교사도 스트레스 쌓이면 담배 피는 사람은 담배 피고 술 먹는 사람은 술 먹고, 요즘엔 또 술 담배 끊는 사람이 많아서 또 스크린 치고 뭐 운동으로 많이 푸는 분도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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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그렇구나. 조교사 생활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뭐예요?
무비동자가 줬었습니다.
아, 무비동자요? 아, 무비동자가 대상주 먹었는데 뭐 먹었죠?
예. 그, 뭐라고 그래?
아, 농림부 장관배.
농, 농림부 장관배 먹었습니다.
아, 아, 농림부 장관배 먹었어. 아, 그걸 봤어요.
예, 예, 음,
농림부 장관배 먹고, 아, 무, 무비동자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거예요?
예, 예.
어, 무비동자가 내 생각에는 그렇게 큰 것 같지가 않았는데 체중이 한 얼마 정도 나왔어요, 그때?
아, 무비동자가, 아, 사백칠십 정도 나갔습니다.
그쵸, 사백칠십 정도 뭐.
음,
아, 그래도 그 당시로서는 또 큰 거, 큰 거는 큰 거네, 체중이.
음, 음.
거세 생각을 했었는데.
예, 거래했었습니다. 예.
예. 아, 거, 무비동자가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군요.
음,
그, 뭐, 말들 기쁜 우리 뭐, 여러 말이 있었잖아요, 대상 먹은 말들이.
음, 이제 뭐, 마- 대상경주 엄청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음,
아이고, 어쨌든 그냥, 이 스트레스 풀릴 때 술로 그냥 쫙 해결하는데, 요즘은 술 끊었다 그러는데 술 안 먹잖아요, 요즘은 잘.
음, 한 장 정도는 합니다. 한, 네, 어, 음,
한 잔 정도 되는 거야. <laughs> 아이, 그래도 안해양 조교사님 옛날에 화, 화통해가지고 그냥, 그냥 술도 엄청 먹었는데 요즘은 술도 끊고, 어, 이렇게 사는데 한 잔, 한두 잔은 먹구나.
음, 음, 음,
언제 또 술 한 잔 먹어야 되겠네.
<laughs> 음,
에, 그래요. 왜 이 남들 나는 요즘에 경마장에 보면은 조교사 자제분들이 많더라고.
음,
근데 한 명씩 있는 조교사 자제분들이 있는데 안 조교사는 아들 둘이 여기 경마장에서 이제 관리사로 일하고 있는데 또 너무 성실하게 일 잘하고 열심히 하니까 다 그냥 참 잘한다 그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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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 아들 둘이 여기서 일하는 건
글쎄, 그, 작은 놈은 이십육 조에 있고, 음, 예, 있고, 큰 놈은 오십일 조에 있고, 음, 오십일 조.
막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소속. 아, 큰 놈은 오십일 조 동균이네, 김동균 조교사네.
아니, 아니, 아니,
오십일 조가 누구야? 큰, 큰 놈은 오십일 조에 있고, 그래요.
음,
알지. 이 아버지 업을 이어받아서 둘 아들 둘 그냥 조교사 딱 했으면 좋겠네요.
음, 음, 그래.
어? 아니 보니까 이십육 조에 소속제에 있는 조교사 걔가 둘, 아들 둘째잖아.
음,
걔 일도 잘하고 똑똑하더라고.
음, 그래요. 음, 음,
어, 예의도 바르고야.
그 아들 둘이 그냥 딱 이렇게 일하고 있으니까 그냥 기분도 좋고.
음. <laughs> 그래.
어. 옛날에 조교사 자제분들이라 그러면 이렇게 막 어영부하는 그런 게 있어 좀 이미지가 안 좋았는데 지금 다들 열심히 해요.
음, 음,
잘해가지고 엄청 이미지가 좋잖아, 조교사들도.
음,
음. 근데 본인들이 하려고 해서 와서 하는 거야?
음.
아버지가 이 일을 하라 그래서 하는 거야?
아니, 작은 놈은 얘는 어려서부터 말을 엄청 좋아했어.
음.
어려서부터.
아, 그래?
어, 어려서부터는 말도 지가 막 타버리고, 응?
음.
응, 걔는 작은 놈은 하여간 어려서부터 말을 엄청 좋아했어. 음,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적이구나. 아, 그래, 아들 둘이 이제 이렇게 경마장에 같이 일하면서 세 부자가 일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훌륭합니다. 예.
음,
그리고 고향이 정읍인데
음.
정읍, 정읍에 대해서는 뭐 자랑할 게 있어요? 정읍? 정읍에 목, 말 목장도 몇 개 있고.
저, 막, 목장이 정읍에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어, 다섯 개나 돼요?
예, 예. 음, 예, 예.
오, 맞네.
음, 다섯 군데 있고.
그리고, 오, 그렇구나.
음, 음.
아니, 어떻게 정읍에 말목장이 이렇게 다섯 개나 있을 정도로 말의 도시가 됐죠?
그래서 내가 많이 좋아졌죠.
어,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정, 음.
<laughs> 아, 조교, 조교사 할 때, 조교사 할 때, 저기, 민, 민규동 씨부터 해가지고, 예, 예, 거기서부터 해서,
아, 민기동 생산자 사장님? 아, 민기동 사장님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생산을 하셨구나.
음, 네,
어, 그래서 그냥 안조교사님이 조교사 돼가지고 정읍에 이제 말 목장을 이렇게 민기동 사장님 도와주다 보니까 마- 목장이 몇 개나 생겼네.
네,
아이고, 동네 말고장, 정읍을 말고장으로 만들었네, 그러면.
<laughs> 예, 예, 음, 네, 예,
<laughs> 아이고, 자, 잘했습니다. 잘해. 경마장에 처음에 올라왔을 때, 우리 경마장에 생활을 했을 때, 팔십오 년도 뭐, 뭐 관리사 생활할 때 그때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솔직히.
음. 아, 당연하죠.
어? 그때 뭐 추억에 남는 얘기 없어요?
진짜로. 고생만 되지게 했죠.
<laughs>
<laughs> 고생만 되지게 했고, 음, 그렇죠.
그 당시는 진짜 뚝섬 시절, 어, 뚝섬 시절은 진짜 참 월급도 약했고,
음, 음, 그, 뭐, 상, 상금도 까놓고 해서 십만 원, 어?
어,
십만 원 했고 그랬었죠. 음.
그 십만 원하고 뭐 술 먹으면 하룻밤
그거 끝나버렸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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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살았는데 그걸 다 참고 와가지고 이제 조교사 돼가지고 이렇게 또 생활하고 이제 사, 오 년 있으면 이제 또 마무리하는 정년도 하고 하니까 어떤 경마장 가서 그래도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이제?
음, 음, 음. 네, 그렇죠. 음, 음,
어, 아들 이렇게 다 성장해가지고 또 아버지 대를 이어서 조교사 하려고 이렇게 말간에서 일하고 있고 아무튼 그냥 인생 이렇게 하면 잘 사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예.
어. <laughs>
<laughs> 나는 공짜로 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또 하, 지난번 참 몸이 아팠어가지고 참 그랬었잖아.
음, 음, 예, 그래서 그 뇌졸중 해가지고 그 고생도 많이 했고, 아, 그래서 나는 공짜로 생각하고 지금도 공짜로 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 아, 그러니까 뇌졸중으로 쓰러진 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로는 제이의 인생을 산다고 하기 때문에 이 마음 비우고 사는구만.
음, 음, 음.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말이 이제 훨훨 나르는구만.
<laughs> 그러기도 하겠죠.
그래요. 이게 사람이 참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난 분들은 다 이 인생 마음 비우고 제이의 인생을 산다고 항상 감사하다는 마음을 산다 그러더라고.
음, 음, 음. 예, 그렇죠.
그래요. 하여튼 몸 건강하시고 더양 화이팅 하면서 내가 이십육 조 말들 안해양 조교사 말들 응원 무지하게 하는 거 알죠?
음, 예, 예. <laughs> 그렇죠.
어, 내가 진짜 엄청 응원 많이 해요.
아, 음,
어, 응원 많이 하니까 이게 이제 유튜브라는 홍대유티비 우리 나이에 유튜브가 쉬운 게 아닌데 어쨌든 이게 홍대유티비 내가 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무튼 이 유튜브 홍대유티비에서 안해양 조교사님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